승자가 출발대에 진입하면 경주 시작하겠습니다. 행복한 승자까지 모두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곧 경주 시작합니다. 서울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. 한가운데서 오 번 페퍼엑스 출발 좋습니다. 그 안쪽을 노리는 말이 삼 번 네이비 캡틴입니다. 오 번, 삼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팔 번 행복한 승자와 구 번 세광파이터, 십일 번 마이티짱이 삼, 사 위권에 자리합니다. 가장 안쪽에 있는 삼 번 네이비 캡틴이 앞서 있던 오 번 페퍼엑스를 넘어서면서 삼 번 네이비 캡틴이 경주를 이끌고 있고 오 번 페퍼엑스가 바깥쪽 이 위권, 그 바깥쪽으로 십일 번 마이티짱까지 자리하면서 네이비 캡틴, 페퍼엑스, 마이티짱 세 마리가 일렬 횡대로 늘어선 채로 삼 코너를 돌기 시작했고 그 뒤를 구 번 세광파이터와 팔 번 행복한 승자, 십 번 도끼 드래곤, 사 번 히어로삭스, 이 번 내길의 위너, 칠 번 드래곤 불패, 일 번 마이티숀, 육 번 위즈러너 순으로 추격합니다. 곡선주로 안쪽을 차지하고 있는 말 삼 번 네이비 캡틴입니다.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삼 번 네이비 캡틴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고 그 바깥쪽 변함없이 오 번 페퍼엑스와 십일 번 마이티짱이 추격하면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승부를 펼칩니다. 안쪽에 삼 번 네이비 캡틴, 바깥쪽에서 십일 번 마이티짱, 씨씨원 기수 기승한 십일 번 마이티짱이 삼 번 네이비 캡틴과의 거리차를 좁혀오는 가운데 바깥쪽 팔 번 행복한 승자도 만만치 않은 모습, 그리고 일 번 마이티숀까지 탄력이 살아납니다. 선두는 팔 번 행복한 승자로 바뀝니다. 코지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행복한 승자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 일 번 마이티숀이 이 위까지 팔 번 일 번 두 마리 앞섰고 그 뒤로 경주 막판 칠 번 드래곤 불패도 놀라운 탄력 보여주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행복한 승자 코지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 바깥쪽에서 경주 막판 역전에 성공하면서 팔 번 행복한 승자가 가장 앞섰고 일 번 마이티숀 이 위로, 그리고 칠 번 드래곤 불패가 삼 위로.